네, 안녕하십니까. 하수바둑 인사드립니다. 네. 우리 그 바둑 동호회 회원님이신 신스 타이젬 2단, 네, 신스님께서 작년 말에 지금 유튜버 하신 지가 한 2달 정도 되셨어요. 그런데 뭐 조회수도 아주 폭발하고 있고 구독자가 지금 1060명이 됐습니다. 네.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시는데도 그냥 금방 1000고지를 확보하셨어요. 유튜브 하시는 분들한테 구독자 1000명 확보한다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일이거든요. 저는 지금 3년을 넘게 하고 있습니다만은 구독자가 뭐 680분 정도 되시나요? 네. 순식간에, 더군다나 설 명절 전에 500 몇 명이셨어요. 그러다가 설날에 라이브 생방을 한 서너 번 하시더니 그냥 구독자분도 폭증을 했고, 어떤 생방 라이브를 하면은 막 보통 한 히팅 수가 한 10,000회가 넘고 뭐 34,000회를 달성한 그런 영상도 있습니다. 네, 일단 뭐 감사드립니다. 더군다나 우리 바둑 동호회 회원님께서 유튜브에서 그렇게 아주 기염을 토하니까 정말 같이 덩달아서 기쁩니다. <laughs> 원래가 이제 바둑을 굉장히 사랑하셨던 분이시고, 신스님이 또 이렇게 이제 프로 바둑도 많이 보시고, 우리들은 뭐 아이고 프로 바둑 봐야 잘 수도 잘 이해도 안 보고 안 되고, 가끔 뭐 조금 심심풀이로 한번 아이고 저분들은 포속을 어떻게 하나, 행마는 어떻게 하나, 또 그분들이 하는 행마나 포속으로 이렇게 뭐 포속은 모르겠습니다만은 행마나 이런 걸로 하게 되면은 고수, 나보다 고수를 만나면 꼭 어떻게 어디서 아작이 나거든. <laughs> 그러니까 그 수의 의미나 또 그 수에 대한 방어 대책이나 이런 것도 모른 채 그저 흉노만 내다 보니까 안 되는 것 같아요.
그런데 아무튼 굉장한 그 프로 바둑, 그 바둑 리그 같은 것도 많이 평소에 보시고 그걸 또 이렇게 생방에서 소개도 하고 또 입담도 해가시면서 영상을 이끌어 나가니까 시청자분들한테 아주 호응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네. 한편으로는 좀 뭐 부럽기도 하고, 참 구독자 1000고지 확보하는 게 그렇게 힘든데 저렇게 그냥, 에? <laughs> 한두 달 만에 그냥 바로 이렇게 올라타는 거 보면 좀 부럽기도 하죠. 그런데 뭔가 그 방송에 뭔가 그 시청자분들한테 어필할 수 있는 그런 뭔가가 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? 예. 그래서 또, 좀 배울 건 배워야 되겠죠. 네. 일단에는, 가만있어, 일단 분한테 대국 신청이 오셨네요. 한번 대국을 제가 10분 바둑 잘 안, 10분, 20분으로 합시다. 아, 20분 수락해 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제가 흑을 잡았습니다. 예, 1단 분이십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우리 제가 멘토로 삼고 있는 유튜버, 30대의 취미생활 사범님은 정말 우리가 많이 둘 수 있는 평범한 수를 두십니다. 그런데 마술처럼 대마를 잡습니다. 뭐 그분 얘기로는 대마를 잡으려고 한 건 아니다. 자, 상변에서는 백은 자세 잡았죠. 저도 상변에서는 뭐 딱히 더 할 게 없어 보입니다. 그래서 일단 하변 쪽으로 돌을 움직이겠습니다. 그런데도 정말 평범한 수를 두십니다. 보통 이럴 때도 그냥 이렇게 날일자로 하시고, 뭐 평범한 수 두세요. 그런데도 정말 상대 대마가 잡히고 뭐 마술을 부리시는 것 같아요. 저희가 뭐 그분의 수를 뭐 따라갈 수는 없는 거고요. 다만 저는 제 나름의 입장에서 최선을 다해야 되겠죠. 자, 이 형태에서는 지금 백이 좌변에서 하변으로 이렇게 쭉 만들어지잖아요.
이럴 때 그분은 근데 보통 3-3을 잘 안 가세요. 삼성 여기를 잡고 받아줬을 때 세우고 자리 잡고 하는데 잘 안 가시는데 저는 3-3으로 하겠습니다. 네. 네. 어찌됐건 상당히 그분이 늘 강조하시는 것은 기본에 충실해라 이 말입니다. 다른 거 없어요. 기본에 충실해라. 그리고 아생연우 살타다. 내 돌이 어디가 불안한 게 있으면 그건 여기서는 제가 이제 손을 떼도 됩니다. 그러면 지금 백이 여기가 좀 이제 커지고 있고 했을 때 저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여기가 좀 뭔가 커지죠. 저는 이제 우변이 조금, 예, 있습니다. 일단 우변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알기로는 거기는 그 큰 데가 아니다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변을 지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거기도 지금 선수인가요? 일단에는 여기는 젖혀서 있도록 하겠습니다. 젖혀서 있고요. 자, 이렇게 되면은 뭔가 이 중앙에, 하중앙에 백의 모양이 딱 만들어지고 있죠. 그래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분 말씀으로는 항상 내가 살아있는 돌을 출발점으로 해라. 그리고 약한 돌을 먼저 돌봐라. 항상 그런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. 여기 우기로 할까요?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되면은 서로 간에 큰 자리는 다 뒀습니다. 그렇게 오나요? 일단 여기로 해서 찌르면 맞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여기는 한번 뚫어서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를 끊었을 때는 이렇게 하고 나갔을 때 여기가 중요합니다. 여기 끊었을 때, 여기 단수 쳤을 때, 또 나갔을 때, 그래서 여기는 하나 더 밀겠습니다.
그래 이제 그분의 얘기로는 이제 자, 굉장히 기본에 충실한 바둑을 두세요. 자, 이렇게 되면은 이제는 자, 중앙이 백은 커지고 있습니다. 이쪽이. 예, 중앙을 키우기 위해서 자, 뭔가 지금 굳건히 세웠습니다. 이럴 때 중앙의 침투 수단이 어떻게 되나요? 이쪽으로 하는 것은 바로 끊고 했을 때 이 뭡니까? 조금 여기 하변에 백이 세기 때문에 이쪽으로 했을 때 어떻게 될까요? 이쪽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랬을 때 여기를 같이 붙이라고 하든가 이렇게 한번 해보라고 하든가 잘 모르겠네요. 그때 이제 바둑의 배석에 따라서 물론 차이는 있습니다만은 이게 맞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네, 그렇게 했을 때 일단에는 여기를 하고 맞겠죠. 단수 있지 않나요? 아니나. 그러니까 여기를 내려설 때 끊었을 때 나가고 나가고 안 되죠. 여기는 제가 밑으로 내려설 수는 없습니다. 바로 끊습 나가고 또 나가면 나가고 안 됩니다. 그래서 호구로 하겠습니다. 여기는 뭐 있어야 될 것 같고요. 그렇게 했습니다. 자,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? <clears throat> 어디가 큽니까? 이쪽이 집이 만들어지고 있죠. 침투보다는 항상 자기가 있는 돌에서 출발하라고 합니다. 그게 이제 상대 집이 커 보이니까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만은, 자, 이 부분에서는 이 정도는 너무 깊게 들어가는 거죠. 그쵸? 이 정도는 어떻습니까?
이 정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뭔가, 예, 그렇게 막았네요. 아니, 잠깐만요. 제가 지금 뭘 끓이고 있는데, 아이고, 아이고, 바둑 두다가 <laughs> 뭐 끓는 것도 잃어버려. 자, 여기 이제 이 집 모양은 그렇고요. 이쪽으로 연결을 시도하나요? 이렇게 맞겠죠. 일단은 상변으로 한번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거기를 했을 때 열로 내려서면은 찌른다 그랬을 때 찌르면 맞고 여기 호구 쳐주고 한 번 더 밑으로 내려서 볼까요? <clears throat> 자, 거기는 그렇게 해줍니까? 여기까지는 하고, 자, 여기도 막도록 하겠습니다. 끝나요? 여기도 막겠습니다. 여기 뭔가 끊을 것 같습니다. 예. <clears throat> 자, 그것은 이제 살든가 말든가 저도 이제 도망은 가야 되겠죠. 이렇게 하는 건 그렇고, 이렇게 칩니까? 그랬을 때 이렇게 하고 끊으면 맞고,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요. 예. 그게 어떻게 됩니까? 네, 그렇게 치나요? 그것은 열로 했을 때 고수님들이 보기에는 참, 예, 가만히 있자. 여기는 나가면은 있으면 되고, 그랬을 때 그곳은 어차피 줘야 될 것 같고, 이렇게 했을 때 맞고 맞고 끊을 수 있습니까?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렇게 그쪽으로 막나요? 여기를 나갔을 때 이렇게 했을 때 여기 끊으면 나가면, 네, 그렇게 했네요. 이게 나가면 저희 이승은 될 것 같고요. 여기를 한번 끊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게 칩니까? 이걸 나가더라도 이거 나가면 이거 하면 되고, 이걸 나가면 여기 있고 여기를 끊나요? 여기는 이렇게 해도 됩니까? 될 것 같습니다만 안 되나요? 예, 그렇게 했을 때 여기는 있고, 그게 뭡니까? 단수가 바로 들어오네요. 여기는 단수가 바로 들어옵니다. 여기는 했을 때 여기 가만있어. 여기를 막았을 때 여기 단수 치고 이렇게 여기를 막았을 때 치면은, 잠깐만, 여기 막았을 때 막으면 되고, 열로 치면 또 막으면 열로 될 것 같은데 안 되나요? 네, 될 것 같습니다만 안 되나? 안 되면 큰일인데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고수님들 수는 우리가 정말 접근하기 어렵습니다.
치고 치고. 아, 그렇게요. 거기 한 점이 들어간다고. 이건 일단에는 여기는 해놓고요. 한 점을 먹는다고 두 집이 나는 건 아니잖아요. 여기를 따면은 어떻게 되나요? 여기 놓고 가서 봐라. 여기 놓으면 하면 되고, 여기 놓으면 하면 되고. 글쎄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살 수가 있나요? 그게요. 뭐가 있나? 거기를 끊는다. 여기를 끊겠다라는 뜻 같아요. 끊죠. 그럴 때 이게 선수가 되는데, 이렇게 하면은 나갔을 때 같이 따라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건 큰다고 두 집이 납니까? 그건 두 집이 안 나오고요. 제 약점만 좀 지키면 될 것 같습니다만은요. <clears throat> 약점이 크기가 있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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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고. 크기요? 그건 뭐죠? 여기를 치면은 여기를 나간다. 여기를 나가지고 일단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건 또 뭔가요? 여기를 쳐주고 있겠죠.
그렇게 합니까? 여기는 연결이 다 안 됐습니까? 가면은 그건 또 뭡니까? 여기 하나 그냥 늘어주고 빠지면 그렇게 하고, 예, 거기를 끊겠죠. 여기는 제가 이어줘야 합니다. <clears throat> 그건 뭐죠? <laughs> 그건 좀 이상합니다. 크기는 이제 무시하겠습니다. 무시해, 그건 뭡니까? 그건 뭡니까? 수상전 하자는 겁니까? 그건 또 뭐죠? 여기는 해줘야 되겠죠? 먹고 여기도 해주고, 뭡니까 이게? 들어온다는 뜻인가? 그게 여기서 두 집이 어떻게 난다고? 이해가 잘 안 되는 수 같습니다만은, 그건 뭐죠? 한 집을 일단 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고, 이게 수상전이 된다는 얘기입니까? 아이고 참, 뭐냐 이게. 들어온다고. 그건 뭐죠? 여기까지 해주고, <clears throat> 거의 들어오질 못하는데, 여기 들어오질 못해요. 들어온다고. 여기까지 다 할게요. 그건 또 뭡니까?
가스 이게 뭐 여기 뭐 둘 것이 있나? 거기 뭐 살든가 말든가 이렇게 할까요? 이렇게 나온다고. 네, 여기 해주고. 제가 보기에는 뭐 제가 복잡하게 둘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여기 뭐 살든가 말든가. 그죠? 제가 이겼지 않습니까? 네, 여기 다 죽었는데 그거 뭐 살든가 말든가 나는 뭐 전혀 살아시든가 마시든가 게임은 끝난 것 같은데요. 안 그렇습니까? 저는 뭐 그런데 그냥 사고만 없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안 그런가요? 거기도 뭐 치고 치고 이런 데도 해주고 복잡한 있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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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살든가 말든가 뭐 살았어요. 살았어요. 근데 여기 치고 나오면 이렇게 했을 때 나가고 나가고 그냥 게임은 끝난 것 같습니다만은요. <clears throat> 해주고요. 거기도 막아주고 막아주고. 어? 아, 예. 상대가 돌을 걷었습니다. 아이, 그만두겠습니다. 예. 집은 보면은 한번 집은 제가 많이 이겼지 않습니까? 형세 한번 봐보고 끝내겠습니다. 흑이 제가 70집 유리 나옵니다. 네. 뭐 게임이 끝났죠. 백은 뭐 여기 일반가 이런 데도 막 뭔가 좀 허점이 있어 보여요. 이런 데 갖다 붙이고 어쩌고저쩌고 하면은 이런 데 끊고 끊고 하면서, 자, 여기 끊어주고 막을 열로 막나요? 나가면은 여기 해야 될 때 여기 끊어주고 막으면 나갔을 때가 어떻게 됩니까? 여기를 하여튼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예, 이 게임은 뭐 특별하게 복귀할 것도 없고, 예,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들어가겠습니다.